처음 다운로드는 오라클 사이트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그죠? oracle.com이고요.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상단 메뉴 중에서 누구 들어오신다고요? 리소스 메뉴 중에서 보시면은 다운로드 탭이 보일 거예요. 그치? 그러면 여기 개발자 다운로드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여러 가지 항목들이 보여질 건데 여기 개발자 다운로드 항목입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항목이기 때문에 요거 클릭하시면 되겠지만 여기 아래에 있는 항목이에요. 사실은요. 이동하는 거 누르면 이동하긴 하는데 이렇게 넘어오고 있어요. 저희가 현재 설치할 데이터베이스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하시면 돼요. 여기는 MySQL 데이터베이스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NoSQL에 관련한 것도 여러 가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데이터베이스 Enterprise Edition과 Standard Edition이 있죠. 요것들은 이제 상용 버전 할 때 이걸로 설치하시겠고요. 저희는 지금 학습용을 위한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 데이터베이스 Express Edition이 학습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요거 클릭. 그래서 여기서 다운로드 했죠. 아래서 이제 Express Edition은 무엇입니까? 라고 서포트 뭐 제공하고 있는 어떤 기능에 관련된 것들은 제공하고 있진 않지만, 테크니컬에 관련된 것들은 제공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일단 설치 후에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연습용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버전이 21, 릴리즈 버전이 21 버전까지 되어 있고요. 이전 버전들 사용하려면 여기 가서 살펴보실 수 있어요. Learn more 해가지고 되어 있는 내용, prior release 버전, 하위 버전들 보시면 18 버전이라든지 하위 버전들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죠? 눌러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이전 버전은 굳이 18 버전이 필요하면 그렇게 하시고요. 21 버전 같은 경우는 요놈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위에 있는 누구 클릭했어요? 네, 얘 클릭을 통해서 다운로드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죠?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구성해가지고 이렇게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이미 다운로드 했으니까 살펴봤고요. 해당하는 폴더 열어가지고 요놈을 압축을 풀 거고요. 보통 여기 반디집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RZip일 수도 있고 여러가지 zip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이렇게 통해서 압축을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압축 파일 유형 보니까 zip 파일이 따로 별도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그 뭐요? 파일명이 내부적으로 압축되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 구성 파일들이 쫙 같이 압축 풀었을 때 풀릴 수 있어요. 그래서 별도의 이런 폴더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풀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근데 이제 반디집이라든지 알집 보시면은 여러분들 푸는 거 열어보시면은 그죠? 뭐 새로 풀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클릭해서 보시면은 어디 갔어?
우클릭, zip 파일 우클릭해서 보시면은 그죠? 해당하는 폴더 아래다가 풀게요 라고 해서 자동으로 해주고 있는 파일 명칭을 폴더로 만들어서 푸는 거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눌러가지고 풀어주시면은 자동으로 폴더도 만들어주고 그 하위에다가 구성 파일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행 setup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일반적으로 EXE 파일 또는 위에 거 wizard 열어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아무거나 하셔도 될 것 같다고요. 실행해 볼게요. 설치하는데 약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될 거긴 할 거예요. 근데 컴퓨터 사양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별건 없습니다. 일단 설치할게요 라고 wizard 뜨고 있죠. Next. 당연히 라이센스 부분이니까 동의하셔야 되겠죠. 안 하면 설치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위치 보세요. 위치 어디 있어요? C 드라이브 앱 폴더에 설치되고 있습니다. 바꾸셔도 되고 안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굳이 바꾸진 않을게요, 여러분들. 저희는 굳이 바꾸지 않을 때 위치만 좀 기억합시다. C 드라이브에 뭐요? 앱이라는 폴더 아래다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변경 가능하긴 하나 변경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C 드라이브에, 근데 대신에 용량이 아까 몇 기가 있어야 돼요? 8.5기가는 용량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설치하는 데 있어서 8.5기가는 필요하니까 내 컴퓨터에 C 드라이브 용량이 충분하면 하시고, 만약에 용량이 충분치 않으면 다른 드라이브를 선택하거나 하시거나 하셔서 하셔야 된다고요. 그죠? 충분하죠? 이왕이면은 그 집에 있는 PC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 하지 마시고요. 자, 넘어왔습니다. 자, 여기 넘어왔더니 뭐라고 나왔냐면 이 비밀번호는 뭐냐면 설치할 때 sys라는 계정의 비밀번호이고요. 또는 누구요? 시스템. 관리자 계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동으로 부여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PDB admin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클라우드 버전의 특징 때문에 그 PDB, CDB, PDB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는 클라우드 버전에서만 제공하고 있는 건데, 거기서 접속할 아이디는 있으니까 비밀번호만 네가 결정해 라는 얘기예요. 그럼 교재에도 보면은 일단은요, 여기서는 우리 그 연습용이니까 간단하게 구성할게요. 그냥 1, 2, 3, 4 해도 되고요. 1, 2, 3, 4를 할까요? 진짜로요? 저 다른 거 할 건데? 1, 2, 3, 4로 넣을게요. 통일해서 넣도록 할게요. 나 보통 1, 2, 3, 4를 안 넣는데. 낚인 것 같아. 잘못 멘트를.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상 폴더는 어디다 만들어진다고요? 21C, 여기 product 21C 하에 만들어지고요. 홈 디렉토리는 어디에요? 뒤에 가보시면은 db home 21C 디렉토리 아래 db home xe라고 해서 여기가 실제적인 db 데이터베이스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실제 이제 설치 파일이 여기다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기본 위치는 21C 폴더가 되겠습니다. 라고. 알겠죠?
요 경로는 굳이 기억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앱 폴더 들어가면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올 거긴 할 거니까. 그 다음에 설치 누르시면 끝입니다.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약간 설치되는 동안에 기다려 주시면 돼요. 설치하는 거 별거 없었어요. 중간에 뭐만 있었어요? 비밀번호만 기억합시다라고. 근데 요거는 관리자 비밀번호야. 그래서 눌러놓고 설치하는 것도 약 15분 정도 걸리니까 15분 동안 녹화 뜰까요? 아니죠. 이렇게 놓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되는 동안에 저는 다른 걸 좀 해볼게요. 물론 컴퓨터가 그럼 일을 더 많이 하겠지만. 아니에요. 넘어갈게요. 여기서 녹화 끝낼게요. 녹화 파일 만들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녹화 버전 이미 똑같아가지고 예전하고 똑같아가지고 기존에 존재하는 거 있으니까 뭐 따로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